다음 이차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여라 이랬죠. 자, 일 번을 보게 되면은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고칩니다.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반의 제곱, 자, 빼주고 플러스 오. 자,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되죠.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. 자, 대략적인 뭐 처음에는 좀 이렇게 엑스와이 하지만은 나중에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바로 아래로 볼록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처음이니까 이렇게 표시를 다 하시고, 꼭지점 일 콤마 사. 자, x에 영을 넣었을 때 오를 지나죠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은 최대값은 지금 최대값을 여기 대문자 m이라고 최소값을 m이라면은 최대값은 없죠, 그죠? 최소값은 사가 되죠. 자, 이 번도 이제 완전 제곱꼴로 고쳐야 되겠죠. 마이너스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사. 자, 이거는 그냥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볼까요? 음수기 때문에 위로 볼록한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는 여기 x는 이, 일 대 사 이렇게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. 최대값은 사. 근데 최소값은 지금 없죠, 그죠? 자, 이런 식으로 그 그래프를 그리면 좀 빠르겠죠, 그죠?